저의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했는데 실시간 방송을 놓쳤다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 삼성 휴대폰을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휴대폰입니다. 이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 들어가시면 연결, 소리 및 진동, 알림이 있습니다. 네, 설정에서 연결, 소리 및 진동, 알림이 있는데요. 알림을 터치를 해줍니다. 자, 여기 알림에 보시면 앱 아이콘 배치, 숫자 배치 체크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엘이디 상대 표시 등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유튜브가 있습니다. 우선 유튜브에 이 표시가 되어 있는지, 이 체크가 들어가 있는지, 지금 체크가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렇게 하면 체크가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유튜브를 들어가 보면 구독, 실시간 스트림, 댓글 및 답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모두 다 체크가 들어있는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구독에 보시면 팝업 알림 되어 있는데요. 구독 올리면 알림 스타일 팝업 알림이 되어 있고요. 소리가 있고 진동이 있고 여러 가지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알림 스타일에 보시면 소리, 무음, 무음 최소화인데요. 소리 및 팝업 알림 이걸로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체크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팝업 알림 되어 있죠. 소리에 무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음으로 되어 있으면 소리가 안 난다는 건데요. 이걸 터치를 해서 그러면 뭐 이런 소리도 있고 여러 가지, 예, 그렇죠. 이제 구독한 채널에 뭔가 알림이 왔을 때 이런 소리를 하죠. 여러 가지 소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소리도 있고, 이걸 고르면 됩니다. 예, 고르면 되는데 주로 이 스카이라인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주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소리죠. 예, 스카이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고 뭐 띵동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선택을 해서 백 버튼을 눌러주면 다시 이렇게 띵동으로 지금 바뀌었죠. 띵동 띵동 됐고요. 예, 띵동 엘이디 창대 표시 등에다가 체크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네, 잠금 화면에서는 알림 내용 표시라고 나오고요. 예, 잠금 화면에서는 표시 안함도 있고 한데 내용 표시 하시면 되고요.
표시가 되어 있고 체크가 들어가 있고, 소리 및 팝업 알림으로 되어 있는지, 소리는 띵동. 자, 그래서 유튜브에 이게 표시가 다 들어있는지 한번 구독에 소리 및 팝업 알림 여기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저희의 방송을 놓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